유튜버 김단태님, 이분은 배당주를 좀 싫어하신다고 항상 누누이 얘기하시는 편이고요. 배당주 투자의 함정이라는 영상도 만드셨습니다. 파이어족, 배당주가 항상 정답일까? 두 번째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이어에 도전하는 워킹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파워맘의 더 많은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파이어족들한테 배당주는 국룰이잖아요. 그래서 많은 파이어족들이 배당주 얘기하시죠. 25년 이상 배당금을 늘린 미국 주식 배당주 10개 종목, 그 다음에 전세 1,500만 원 배당 투자자의 삶, 10억 파이어족 미국 배당주 투자 포트폴리오 공개, 미국 주식으로 파이어하기, 배당 파이어족 2분기 포트폴리오, 이렇게 파이어족은 배당주 무조건 갖고 가야 된다 이런 얘기들 상당히 많이 하세요. 저도 배당주 좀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런데 우리 배당주들 산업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정유, 소비재, 금융 이런 산업들이 배당주들이 많은데요. 어떤 산업들일까요? 바로 성장이 정체된 좀 지루한 산업이라는 공통점들이 있죠. 배당주는 안타깝게도 핫한 주식들은 대부분 아닙니다. 그런데 이런 핫한 주식도 있잖아요. 이런 핫한 주식들은 고성장 테크 기업 이런 건 성장률이 상당히 높죠. 주가 상승이 높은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가 주로 차익 실현형으로 투자를 많이 하시는데요. 이러다 보니까 배당주의 그런 정체된 성장에 대해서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심지어 배당주를 극혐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배당주 극혐파. 자, 대표적인 분이 바로 유명한 분이시죠. 유튜버 김단태님. 이분은 배당주를 좀 싫어하신다고 항상 누누이 얘기하시는 편이고요. 배당주 투자의 함정이라는 영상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또 단언컨대 배당주 투자는 정답이 아닙니다. 이런 영상도 있고요. 그래서 누구나 다 배당주를 좋아하고 칭송하는 건 아니다. 실제로 제 주변의 지인분들도 배당주 답답해서 못하겠다 이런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배당주의 달콤함에 어떤 함정이 숨어 있을까 좀 알아봤습니다. 자, 배당주 투자의 함정 세 가지. 첫 번째는 배당금 배분을 하고 나면 이익잉여금 중에서 남는 돈이 별로 없잖아요. 이익으로 기업이 성장을 위해서 투자를 해도 모자랄 판에 배당금을 나눠준다면 무슨 돈으로 투자를 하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또 두 번째는 세금을 우리가 배당금 받을 때마다 내잖아요. 미국 주식은 15%, 국내 주식은 15.4%씩 꼬박꼬박 15% 이상의 세금을 내다 보니까 왜 이렇게 세금을 많이 냅니까? 세금은 나중에 몰아서 내는 게 좋은데 꼬박꼬박 세금을 미리미리 내는 것 자체가 배당주 투자의 마이너스 요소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것도 일리는 있는 얘기죠.
자, 그리고 또 배당금 받다가 주가가 떨어져 버리면 어쩌냐는 거죠. 이를테면 우리가 배당률, 시가 배당률 8%짜리 주식을 사는 거예요. 너무 좋잖아요. 근데 1년 동안 시가 배당률 8%의 배당금을 열심히 받았는데 1년 후에 주가가 20%가 떨어진 거예요. 내가 살 때보다. 그러면 난 8% 받았으니까 마이너스 12% 결론적으로 손해인 셈이죠. 그러면 배당주를 왜 사겠어요? 그런데 이 배당금 받다 주가가 떨어져 버리면 어쩔, 요거에 대해서 제가 좀 생각을 해보고 좀 찾아봤습니다. 자, 과연 배당주는 정말 주가가 안 좋을까요? 요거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찾아보다 보니까 개를 발견했어요. 어떤 개냐면 바로 Dogs of the Dow라고 해서 1991년에 요 Dogs of the Dow라는 책이 있었습니다. 요거에 관한 이제 책인데 다우의 개라는 투자법에 관한 책이었습니다. 자, 요 다우의 개라는 거는 일종의 전략인데요. 투자 전략인데 어떤 투자 전략이냐면 다우 지수의 고배당 종목 11개를 매년 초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 수익률이 다우 지수보다 더 높다고 해요. 그러면 배당주가 배당주 아닌 지수보다 더 수익률이 높다면 배당금도 받았으니까 훨씬 좋은 거잖아요. 그러면 배당주가 수익률이 더 좋다? 나쁜 게 아닌데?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Dogs of the Dow가 있으면 다우 말고 다우 지수는 사실은 우리가 많이 투자하는 S&P 500보다는 훨씬 더 주가 수익률이 떨어지는 지수니까 S&P 500은 어떨까 하고 제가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역시나 Dogs of the S&P 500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 SDOG라는 ETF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Dogs of the Dow하고 비슷한 그런 형태를 S&P 500에서 구현하는 그런 ETF인데요. 요게 괜찮더라고요. 자, SDOG ETF의 경우에는 배당률이 3.6%입니다. 시가 배당률 3.6% 정도고 연평균 자그마치 8%로 성장하는 거예요. 매년 8% 정도씩 꾸준히 성장하고 배당금을 3.6%를 준다면 사실 이렇게 안정적이고 좋은 투자가 우리 곁에 많지는 않잖아요. 자, 요런 SDOG 같은 ETF를 사기 좋은 때가 언제냐면 바로 이렇게 주가가 하락했을 때, 요런 때 이제 우리가 이런 SDOG 같은 ETF 사면 정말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2020년에 이 SDOG를 샀다면 주가 지수 자체도 엄청 상승하는데 이때 SDOG의 배당률이 6%가 넘었었어요. 그러면 배당금은 6% 받는데 주가 자체도 한 7, 80% 성장했다. 그러면 이런 꿀 주식이 없죠. 정말 좋은 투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SDOG 상당히 괜찮은 ETF입니다. 자, 그럼 비슷한 게 또 있더라고요. 비슷한 고배당 ETF, SPHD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SPHD는 배당률이 한 3.3% 정도고요.
그리고 연평균 6% 상승합니다. S도그만큼은 아니지만 괜찮은 주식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투자하기 너무 어렵다 싶으면 사실은 이런 ETF를 사는 게 오히려 더 현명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배당주 투자할 때는 반드시 체크하셔야 돼요. 자, 첫 번째는 주가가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지. 그러면 오래 갖고 있어도 마음이 든든하잖아요. 그리고 적절한 비중의 차익형 투자를 꼭 병행하셔야 됩니다. 배당주 몰빵보다는 어느 정도 양도 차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성장주들을 갖고 계시는 게 더 투자의 재미를 더할 수 있고 또 전체적인 자산 상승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저것 너무 어렵다 싶으시면 그냥 S도그 ETF 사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그게 사실은 훨씬 수익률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다른 걸 하는 것보다. 이제 잘 못하시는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저는 S도그 ETF 아주 괜찮은 것 같아서 오늘은 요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파워맘의 더 많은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